자, 여러분 그럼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가지고 온 데이터를 가지고 간단하게 몇 가지 차트를 한번 그려볼게요. 일단 차트 그리기 전에 여기 보면 모델이라고 하는 부분을 좀 갈게요. 자, 모델이라고 하는 화면에 갔을 때 여기 속성이라고 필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보이시면 여기 속성 옆에 화살표를 눌러서 잠깐 이렇게 좀 축소를 해 놓을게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컨트롤 키와 마우스 휠을 사용해서 또는 여기 아래쪽에 축소랑 확대하는 버튼이 있어요. 가지고 데이터들이 일단 눈에 좀 들어올 수 있게끔 상자를 이렇게 좀 옮겨 볼게요. 자, 옮겨 주시고 여기 지금 선들이 중앙에 다 보이시죠? 선 위에 마우스 가져다 대면 노란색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그 부분 조금 번거롭겠지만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삭제 눌러줄게요. 선을 관계 삭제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테이블과 테이블 사이에 관계가 형성이 되어 있어야 서로 필요한 데이터들을 유기적으로 이렇게 가져다가 쓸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물론 PowerBI에서 PowerBI가 알아서 이렇게 연결해 준 부분도 있지만 우리가 직접 관계 설정을 하면서 작업을 해보려고 할 거니까 자, 일단은 뭐부터 작업을 제가 해줄 거냐면 간단하게 볼 수 있게 자, 날짜라고 하는 테이블 보일 거고요. 판매라고 하는 테이블 보일 거예요. 자, 다른 테이블들은 일단 좀 한쪽에다가 따로 두고 다른 테이블들도 서로 어차피 관계는 설정을 할 예정인데 일단 날짜와 판매 쪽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다른 테이블들은 그냥 그대로 둘 거예요. 자, 그대로 둘 거고 여기 날짜라고 하는 테이블하고 판매라고 하는 테이블이 있어요. 자, 우리 날짜에는 3년치 2016년 1월 1일부터 2018년도 연말까지 표시가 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판매 부분에 보면 이렇게 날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판매는 같은 날짜에 예를 들어서 오늘이 여러분들 수업 듣는 7월 28일이다. 7월 28일에도 굉장히 많은 건수의 매출이 일어날 수 있잖아요. 매출이나 매입이. 그러면 그 날짜에 매출이 전체가 어땠는지, 그 날짜에 어떤 매출의 수량이 전체적으로 어땠는지, 그 날짜에 어느 담당자가 제일 물건을 많이 팔았는지 이런 것들을 보려고 하면 기준되는 날짜로 묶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R에서는 group by라고 하는 dplyr 함수 있었었죠. 그래서 group by라는 명령어로 묶어줬다면 여기서도 그런 명령어를 통해서 묶어줄 수도 있지만 여기서 날짜와 날짜를 연결해 줌으로써 해당하는 날짜 기준으로 판매 데이터에 있는 데이터들을 서로 취합해보고 분석해 볼 수 있는 시계열 기준이 되기도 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하냐면 날짜라고 되어 있는 테이블에 날짜 변수를 끌어다가 판매라고 되어 있는 테이블 위에 날짜 부분 보이시죠? 그 위에다 이렇게 얹어다 마우스를 탁 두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테이블과 이 테이블 사이에 1대 n의 관계를 가지게 돼요. 자, 1대 n이라는 거 뭐냐면 데이터 모델링에서 A라고 하는 날짜 테이블이 있고 B라고 하는 판매 테이블이 있어요. 거기서 날짜라는 필드와 날짜라는 필드를 서로 지금 연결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1대 별표 표시거든요. 이건 다른 말로 1대 n이라고 표시를 해요. 여러분들 함수 관계 설정할 때 1대 n이면 뭐예요? 여기서 하나랑 여기에 n개가 서로 대응된다, 대칭된다 이런 뜻을 얘기를 하죠. 그리고 기준이 되는 테이블에서 오른쪽 n개의 테이블로 흘러간다라고 화살표 모양이 A에서 B 테이블로 흘러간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게 되어 있어요. 자, 다른 테이블들도 이거랑 같은 방법으로 연결을 해줄 수 있는데 지금은 일단 날짜를 기준으로 여기에 있는 필드를 한번 분석을 해볼 거라서 이 두 개 테이블에 대한 모델링 관계 설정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두고요. 보고서 메뉴로 넘어갈게요. 여기 보고서. 자, 보고서 메뉴에 가서 데이터를 로드를 하고, 자, 순서를 한번 좀 적어보죠. 맨 처음에 PowerBI를 켜서 필요한 데이터를 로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쿼리 편집기 가가지고 쿼리 편집기 가서 내가 필요한 대로 쿼리 편집기를 했어요. 자, 그런 다음에 보고서 모드에서 모델링 작업을 했어요. 자, 모델링은 이제 다른 말로 그냥 제가 관계 설정이라는 말로도 좀 표시를 할게요. 관계 설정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무슨 모드로 오냐면 보고서 모드로 왔어요. 자, 보고서 모드로 와서 계속 한번 해볼게요. 자, 보고서 모드로 오면 오른쪽 편에 여기 시각화라고 하는 부분하고 필드다라고 하는 부분 좀 잘 봐주시면 되거든요. 자, 순서는 필요한 시각화를 클릭을 해주고 여기에 들어갈 내용들, 필드나 변수들은 끌어다가 해당하는 위치에다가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일단은 제가 막대 그래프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묶은 세로 막대형 그래프를 클릭을 딱 했더니 여기 시각화에서 네 번째 있는 묶은 세로 막대형을 클릭을 했더니 막대 그래프가 이렇게 하나 그려져요. 그래서 좀 사이즈를 넉넉하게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나 그렸어요. 그럼 여기에 어떤 데이터가 필요한지 우리 ggplot 명령어 쓸 때도요. ggplot 하고 데이터는 뭐 어떤 걸 쓰고 그 다음에 AES 해가지고 X축엔 뭐 Y축엔 뭐 이렇게 지정해 줬었잖아요. PowerBI도 똑같이 해줄 수 있어요. 자, 나는 여기에 날짜를 기준으로 수량이 얼마나 많이 팔렸는지를 좀 보고 싶은 거예요. 자, 막대 그래프 하나만 가지고 해볼게요.
자, 그러면 날짜라고 하는 필드를 한번 열어볼게요. dataset을. 자, 날짜라고 하는 거를 클릭을 딱 했더니 아이디가 있고 날짜가 있어요. 맞죠? 그래서 날짜라고 하는 거를 원래는 여기 축, 범례, 값에다가 끌어다 놓는 건데 여러분 끌어다 놓지 말고 그냥 날짜라고 하는 항목을 체크를 한번 딱 해보세요. 자, 여기를 체크를 한번 딱 했더니 축 있는 부분에 날짜에 대한 정보가 그리고 사용이 됐다라고 노랗게 체크가 되면서 여기에서 필요한 연도, 분기, 월, 일을 다 조절을 해서 볼 수 있대요. 근데 지금은 일단 가장 높은 상위 버전인 연도 데이터가 일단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연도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는 판매라고 하는 테이블을 열어서, 왜냐하면 우리 여기 관계에 가서 보면 날짜라는 테이블하고 판매라는 테이블에만 연결 관리를 해줬기 때문에 날짜하고 판매를 가지고만 일단은 먼저 해볼 거예요. 그래서 판매 테이블에 가면 수량이라고 숫자 시그마 표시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수량에 체크를 딱 하려고 해요. 자, 수량에 체크를 딱 해줬더니 자, 2016년, 2017년, 2018년도 기준으로 수량이라는 값이 여기 값 자리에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좀 살펴볼게요. 수량이라고 하는 값에 이렇게 딱 들어가게 됐는데, 선생님 나는 이거 연도별로도 이렇게 봤지만 3년치 분기별로 보고 싶어요. 그럼 여기 축에 가서 분기를 딱 눌러주면 여기서 이제 연도나 분기별로 이렇게 나눠줘도 되는데 일단 요렇게 한번 좀 보죠. 수량 연도 쪽에 가서 위에 보면은 화살표가 하나짜리 화살표가 있고 두 개짜리 화살표가 있어요. 자, 하나짜리 화살표는 드릴 다운을 설정하려면 클릭하세요 라고 되어 있고, 두 개짜리는 계층 구조에서 다음 수준으로 이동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자, 우리 여기 날짜가 연도, 분기, 월, 일별로 나와 있는데 제가 화살표 두 개짜리 계층 구조에서 다음 수준으로 이동 요걸 한번 클릭을 딱 할게요. 자, 클릭을 딱 해주게 되면 파란색 테두리가 생기면서 분기로 들어오게 돼요. 맞죠? 그럼 이거 3년치, 16년, 17년, 18년도에 1분기, 2분기, 3분기, 4분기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오는 거고, 자, 한 번 더 눌러주게 되면 월별로 쭉 들어오는 거 보이죠? 1월부터 12월까지 들어오는 거 보일 거고, 한 번 더 눌러주게 되면은 매년도 1일부터 30일 또는 31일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으로 이렇게 올라오게 돼요. 자, 그래서 제일 계층 구조 아래쪽 1단위까지 이렇게 들어왔고요. 화살표를 위로 눌러서 다시 drill up을 해주게 되면 다시 연도를 기준으로 이렇게 들어오게끔 되어 있어요. 자, 이게 계층 구조로 들어가서 보는 방법이에요. 이거 R에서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연도별로 묶어서 한 번 더 요약.
또 group by 분기별로 묶어서 쿼터로 끊어가지고 한 번 더 요약 이렇게 봤어야 되는데 코드를 짜지 않아도 이렇게 정리를 해서 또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PowerBI에서는. 자, 그리고 여기 왼쪽에 보면 드릴 다운을 설정하려면 클릭하세요 되어 있는 하나짜리 화살표 있죠. 아래쪽으로 되는 거. 요거 한번 클릭을 딱 해놓으면 얘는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색깔이 들어가고요. 자, 나는 선생님 2018년도 데이터만 보고 싶어요. 그러면 2018년도 데이터를 클릭을 딱 해요. 그러면 18년도에 1, 2, 3, 3분기로 들어가요. 그리고 한 번 더 뭐 1분기 거를 딱 보겠다라고 하면 1분기는 1월, 2월, 3월의 데이터고, 그리고 3월달 데이터를 딱 보겠다라고 하면 이건 2018년도에 3월 1일부터 3월 30일까지의 매출 현황을 이렇게 보여주게끔 되는 거죠. 되셨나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료들을 일단은 볼 수가 있어요. 자, 요것도 다시 드릴 다운 해제 딱 해주시고 위로 올려주시면 다시 연도 기준으로 데이터가 이렇게 표시가 되게끔 되어 있어요. 자, 일단은 제가 그래프를 간단하게 일단 좀 먼저 만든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 막대 그래프 선택했던 거 꾸미는 부분은 제가 우리 목요일날 또 연습을 좀 자세히 해보고요. 빈 공간을 찍어서 이번에는 자, 시각화를 하는데 뭘 해볼 거냐면 원형 그래프 혹시 보일까요? 원형 차트? 자, 원형 차트를 클릭을 딱 해서 원형 차트가 또 이 위치에 들어갔는데 제가 오른쪽에다 좀 배치를 할게요. 자, 원형 차트에다가는 뭘 나타내고 싶으냐면 대리점별로 수량을 얼마나 팔았는지를 좀 보고 싶은 거예요. 대리점별로. 근데 이제 시간이 필요하진 않죠. 원형 그래프는 어떤 특정 항목에 대한 비율을 보는 거라서 어느 부서가 가장 많은 수량을 판매했는지 부서와 수량과의 관계를 보려고 해요. 자, 판매 테이블에 가면 대리점 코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대리점 코드. 대리점 코드를 체크를 한번 해주고 그 다음 수량에 체크를 한번 더 해줄게요. 자, 근데 이렇게 눌러줬더니 대리점 코드와 수량이 둘 다 갑 자리에 가더라는 거예요. 그죠? 자, 근데 요거를 대리점 코드로 하지 말고 요걸로 한번 바꿔볼까? 여기 값에 수량하고 대리점 코드 들어갔는데 대리점 코드는 X 해주시고요. 여기 그럼 수량에만 체크가 되죠. 그죠? 여기 보면 채널 코드 보이시죠? 자, 이 채널 코드도 체크를 하면 아마 갑 쪽으로 갈 거예요. 왜냐하면 채널 코드도 숫자 데이터로 이렇게 되어 있다 보니까 값으로 인식을 해서 이제 값으로 가는데 채널 코드는 끌어다가 범례 쪽에다가 가져다 놔볼게요.
채널 코드는 범례 쪽에 이렇게 가져다가 놔볼게요. 자, 가져다 놨더니 채널 코드가 1, 2, 3, 4로 있었었죠, 우리가. 자, 다시 dataset 한번 가볼게요. dataset에 가서 판매에 갔을 때 채널 코드가 1, 2, 3, 4로 이렇게 표시가 돼요. 근데 사실은 이 채널이라고 하는 데이터에 가보면 1은 매장이고 2는 온라인이고 뭐 3은 카탈로그다라고 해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죠. 근데 우리 지금 데이터에 보면 채널 코드가 1, 2, 3, 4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1이 어디고 2가 어딘지를 잘 볼 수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채널 코드에 대한 부분하고 채널에 대한 부분을 또 관계 설정을 해주면 이걸 1, 2, 3, 4가 아닌 다른 걸로 또 확인을 해서 좀 더 편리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래서 관계 모델 쪽으로 좀 가볼게요. 모델 쪽에 가보면 지금 날짜하고 판매라고 하는 테이블에서 날짜를 기준으로만 연결이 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채널이라고 하는 탭 있죠. 그죠? 자, 채널 탭에 가면 채널 코드라는 애가 있고 판매에도 가면 채널 코드라는 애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우리 데이터로 가서 좀 볼게요. 채널에 가서 보면 1, 2, 3, 4가 무엇을 나타내는지 채널 이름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1이라고 하면 매장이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판매 테이블에 가면 채널 코드가 1일 때도 있고 2일 때도 있고 3, 4일 때가 다 있다는 거죠. 근데 이걸 이 코드로 묶어가지고 1일 때는 매장이니까 어떻게 팔렸다, 2일 때는 온라인이니까 어떻게 팔렸다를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관계 부분에 가서 여기 있는 채널 코드를 판매에 있는 채널 코드로 또다시 관계 설정을 한번 하러 끌어다가 얹어주세요. 자, 그러면 또 선이 생성이 됐고요. 이번에도 1대 n이다 라고 해서 채널 코드와 채널 코드 사이의 관계가 설정이 됐어요. 자, 이 상태로 다시 보고서에 이제 가볼게요. 자, 가서 보면, 자, 방금 우리가 원형 그래프를 그리는데요. 수량을 값으로 표시해라. 그래서 수량을 원형 파이의 크기로 이렇게 표시를 해라 라고 얘기를 했고, 그 파이가 무엇을 나타내는지는 범례에다가 채널 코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채널 코드라고 얘기를 하면 채널 코드는 1, 2, 3, 4로만 이렇게 표시되어 있으니까 채널 이름을 가져다가 쓰면 어때요? 더 표시가 잘 되겠대. 이게 매장이다, 온라인이다 라고 표시를 할 수 있게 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범례 부분에 채널 코드 이 부분, 범례 부분에 채널 코드는 X를 하고 닫고요. 자, 판매에 보면 채널 코드만 있어요. 근데 채널 코드에 아까 분명히 시그마 표시가 있었는데 지금은 시그마 표시가 없어졌어요. 왜냐하면 여기 채널이라고 하는 테이블도 열어볼게요. 채널이라고 하는 테이블의 채널 코드와 판매라고 하는 테이블에 있는 채널 코드가 서로 연결이 되어 있고요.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채널이라고 우리가 한글로 이름 적힌 부분이 있었죠. dataset에 가보면 자, 채널에 갔을 때 이 채널 코드 말고 이 채널 이름 있죠. 이 채널을 가지고 내가 여기 범례에다가 표시를 해줘라 라고 얘기를 해도 각각 그게 어느 코드인지를 얘가 연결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채널에 있는 채널 변수를 끌어다가 범례 자리에다 가져다 딱 놔볼게요. 자, 놨더니 이제 1, 2, 3, 4라고 표시되지 않고 알아서 파이 크기가 수량 크기별로 원형 그래프가 연결이 됐고 여기서 온라인이다 뭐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근데 이제 여기서 하나 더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왼쪽에는 연도별로 수량 데이터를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있고요. 여기는 판매 채널별로 수량을 나타내주고 있거든요. 근데 나는 여기서 2017년도 데이터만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 막대 그래프로 2017년도를 클릭을 딱 한번 해보세요. 클릭을 딱 하는 순간 2017년도에는 파이 크기가 어땠는지가 이렇게 표시가 돼줘요. 그래서 제일 뭐 컸던 게 얼마고 뭐 얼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보여주게 되거든요. 자, 근데 내가 2018년도 것만 보고 싶다. 그럼 2018년도는 어땠는지를 또 보여줘요. 자, 한 번 더 누르면 풀어지고요. 자, 그럼 나는 온라인으로 판매됐었던 게 연도별로 어떻게 되는지 보고 싶다. 그럼 온라인 파이 조각을 클릭을 한번 해보면 16, 17, 18년도에 어땠는지를 이렇게 딱 보여줘요. 자, 그 다음에 한 번 더, 한 번 파이 빼고, 자, 나는 카탈로그 판매가 어땠는지를 좀 보고 싶어요. 또는 대리점 어땠는지 보고 싶어요. 자, 그 다음에 매장 어땠는지 이렇게 보고 싶어요. 자, 클릭할 때마다 그래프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변경되는 거 보일 거예요. 그죠? 보이세요? 자, 이게 인터랙티브한 그 시각화 개체에 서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 연결이 되어 있냐면 모델에 가보면 판매라고 하는 테이블은 양쪽의 날짜와 채널에 관련돼서 서로 연관을 띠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날짜에 대한 변동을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분기별로 들어갔을 때 3년치에 예를 들어 3년치 뭐 여기 9월달 매출만 보고 싶다. 그러니까 9월달 매출 어땠는지만 딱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 좀 작긴 하지만 그죠? 그래서 시계열별로 변동을 했을 때 이렇게 볼 수도 있고 또는 내가 필요한 채널을 클릭을 했을 때 어떤 변화량을 가지는지를 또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PowerBI를 사용을 하면 보고서나 시각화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더 편리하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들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되셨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다른 시각화 개체들도 끌어다가 한번 만들어 보고요. 목요일 날은 더 다른 테이블과의 관계를 형성을 시켜가지고 또 시각화 테이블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여러분들이 혹시 괜찮다면 판매라는 테이블을 중심으로 다른 테이블들이 어떤 관계를 최종적으로 판매 테이블과 맺는지 관계 설정도 다시 해보고 관계 설정이 다 되고 나면 여기에 있는 변수들을 가지고 여기에서 보이는 여러 가지 시각화 개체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연습 한번 좀 해보시고 목요일 날 마저 이어서 PowerBI 작업을 해볼게요. 네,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